열방의 소리 209번째입니다. 열방의 소리 이 시간을 통해 선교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시고 전 세계 선교를 위해 잠시 기도하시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아프리카의 서쪽에 위치한 세네갈이라는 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한국선교연구원 크림에서 세계선교 9월 기도 제목을 발표했는데 그곳 가운데 세네갈에 대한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합니다. 세네갈에서 여성들이 감옥에 수감되는 첫 이유는 마약 밀매이며 두 번째는 영아 살해 혐의입니다. 유엔 서아프리카 인권사무소에 따르면 2015년에 여성 수감자 283명 중 19%가 영아 살해 범죄로 수감되었다고 합니다. 세네갈에서 영아 살해 범죄율이 높은 이유는 이슬람 기반 종교적 보수주의에 기초한 혼외 임신에 대한 수치심과 불명예에 대한 두려움, 경제적인 어려움, 피임 및 성교육의 부족으로 기인합니다. 세네갈에서 벌어지는 영아 살해 범죄가 줄어들도록 가정과 사회 속에 생명을 존중하는 사회적 분위기가 형성되는데 현지 교회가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세네갈의 수도는 다카르입니다. 서쪽으로 대서양에 면한 세네갈은 북쪽과 북동쪽으로 세네갈 강을 국경선으로 하여 모리타니와 접하고 있습니다. 동쪽으로는 팔레메 강을 사이에 두고 말리와 접하며 남쪽으로는 기니비사우, 기니와 국경을 접합니다. 세네갈에는 7대 인종 집단인 월로프족, 세레르족, 풀라니족, 투쿨로르족, 디올라족, 말린케족, 소닌케족, 그 밖에 많은 소수 집단이 있습니다.
세네갈에는 1,700만 명 정도의 인구가 있고요. 55개의 민족이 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47.3%인 26개의 최소 전도 종족이 살고 있는데 그 숫자는 전체 인구의 80.2%로 1,371만 8천 명입니다. 세네갈의 가장 많은 종교로 이슬람, 무슬림 인구가 전체 인구의 90.2%에 해당이 되고요. 복음적인 그리스도인은 0.19%에 불과합니다. 그 가운데 가장 복음화율이 잘 된 민족이 있습니다. 케이프 베르디안 민족인데 세네갈에 4만 4천 명 정도가 살고 있고요. 그 가운데 6.6%가 복음적인 그리스도인입니다. 그와 반대로 세네갈에서 가장 복음화율이 안 된 민족이 있습니다. 워로프 민족인데 세네갈에 거주하고 있는 민족의 숫자는 577만 2천 명이고 복음화율은 0.00%입니다. 이 민족의 복음화를 위해서 복음 전도자 115명이 필요하다라고 할 정도로 복음화가 가장 안 된 민족인 워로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세네갈을 위한 구체적인 기도입니다. 첫 번째, 세네갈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며, 두 번째, 세네갈의 0.19%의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과 교회와 지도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세 번째로 90.2%의 무슬림들, 26개의 최소 전도 종족들에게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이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계속해서 온 열방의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 그리고 코로나 상황 가운데 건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서아프리카 지역의 여러 나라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전 세계 기독 대학생을 비롯 믿음의 젊은이들을 일으켜 주셔서 그들을 통해서 선교 운동들이 세계 열방 가운데 모든 기독교 나라와 교회 가운데 일어나서 다시 한번 온 세계 선교하는 그런 동력들이 일어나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전 세계에 17,416개의 민족과 종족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7,403개의 미전도 종족 32억 7천만 명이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들 대부분이 14, 10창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을 통해 그리고 이 지역의 소수이지만 이 지역에서 신앙을 지켜나가고 있는 소수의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7,403개의 미전도 종족 32억 7천만 명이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전 세계 박해를 당하는 크리스찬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독교를 멸시하는 나라가 151개의 국가가 있고 기독교 박해하는 나라가 73개 국가가 있습니다. 박해를 경험하는 기독교인이 8억 명이며 높은 수준의 박해를 경험하는 기독교인이 2억 4,500만 명, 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꿋꿋하게 참고 견디고 믿음을 잃지 않고 오히려 위기가 기회가 되듯 믿음이 더 성장해서 주님께 헌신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 세계 모든 곳에 기도의 운동이 다시 일어나고 젊은 크리스찬들에게 선교 운동이 일어나며 전 세계 미전도 종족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기 위하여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